요즘 여자 요즘 남자 신나게 보내드리도록 할 텐데 이게 호응 소리가 안 나오면 노래를 하는 그 맛이 안 나는데 요즘 여자 요즘 남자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착한 여자 나쁜 여자 따로 있나. 남자 기다린 이지 요즘 여자. 행복한 가정 변함없이 지켜주는 바로 내가 요즘 여자. 사랑하는 여자가 어디 있나. 꿈이 없는 여자가 어디 있나. 당신의 사랑 먹고 사는 그런 여자 바로 내가 요즘 여자. 여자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모든 것을 찾고 살아가지만 그게 여자의 인생이라면 무엇으로 보상받나. 당신이 내게 무심코 던져버린 그 한마디에 웃고 웃는 여자, 웃고 웃는 여자, 요즘 여자랍니다. 남자 나쁜 남자 따로 있나. 여자 기다린 이지 요즘 남자. 행복한 가정 변함없이 지켜주는 바로 내가 요즘 남자. 일만 하는 남자가 어디 있나. 꿈이 없는 남자가 어디 있나. 당신의 사랑 먹고 사는 그런 남자 바로 내가 요즘 남자. 남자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세상 일에 쫓겨 살아가지만 그게 남자의 인생이라면 무엇으로 보상받나. 당신이 내게 무심코 던져버린 그 한마디에 용기 없는 남자, 용기 없는 남자, 요즘 남자랍니다. 당신이 내게 무심코 던져버린 그 한마디에 웃고 우는 여자, 웃고 우는 여자, 요즘 여자랍니다. 요즘 여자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멘탈도 좀 앞으로 나와야 될 것 같아서. 아니, 이게 이렇게 나와서 즐겨주시는 분들도 그렇고 여기 서서 이렇게 바리케이트 이렇게 서 계신 분들도 그렇고 맥주 드실 만큼 드셨어요? 아니, 테이블에 그대로 이렇게 남아있는데 김 빠지면 맥주가 좀 맛이 좀 덜해질 텐데 괜찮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김수찬을 이렇게 TV에서만 보시다가 눈으로 담아가시기 아쉬우셔가지고 사진 찍으시는 분들이 이렇게 자리에서 이렇게 몇 분 정도 보이시는 것 같은데 좀 당부의 말씀을 좀 늦게나마 드릴게요. 기왕이면 제가 좀 눈을 뜨고 있을 때 사진을 좀 찍어주셨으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저 뒤에 분들 다 지금 앉아서 지금 드시고 계신 거죠? 아, 손 멀리서도 흔들어주시고 우리 누나 양손으로. 아, 감사합니다. 저쪽에서도 흔들어주시고. 네, 아, 감사합니다. 요 뒤에 다 지금 음식 그 야시장처럼 이렇게 해놓으신 거죠? 아, 네. 저는 밥도 못 먹고 부랴부랴 달려오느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즐겨주시는 이 박수와 환호소리를 들으니까 힘이 절로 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즐거워? 사진이에요, 영상이에요? 아, 네. 알아서 위치는 이제 그렇게 하고 집에 가는 거예요? 한 번 찍었다고요? 아, 안 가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진 찍으세요. 근데 사진을 찍으셨는데 케이스가 다른 가수분 케이스가 지금 우리나라 최고의 지금 인기를 주도하고 있는데. 감사합니다. 아, 근데 그러실 수 있어요. 아니, 그렇다고 케이스 빼지 마세요. 그래도 또 응원하시는 대한민국은 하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또 콜로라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솔직히 이런 야외에서 특히나 맥주도 한잔하고 이런 무대가 솔직히 드물어요. 드물어가지고 약간 노래하면은 또 술자리에서 하는 노래가 좀 더 흥이 나고 좀 더 이렇게 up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무대가 굉장히 다른 무대들보다도 좀 기다려지고 좀 설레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좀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좀 노실 준비 되셨나요?
제가 그래서 제 노래를 하나 더 불러드릴까 하는데 제 노래 중에 안무를 같이 따라해 주시면 너무 재밌는 노래가 하나 있어요. 바로 아시네요. 또 솔직 이별이라는 곡인데 안무가 굉장히 쉽습니다. 이렇게 다들 약속해줘 한 번씩 해주시겠어요? 저 뒤쪽에 계신 분들도 네, 하실 분들은 하시고 안 하실 분들은 안 하시면 이제 수찬이가 좀 서운해 할 텐데 그래도 자, 솔직하게 솔직하게 막힘없이 이런 이별 솔직하게 이렇게만 주구장창 해주시면 돼요. 너무 쉽죠? 네, 이 노래는 이제 제가 작사 작곡을 한 노래인데 나 떠나서 불행하길 물 떠놓고 매일 기도해. 이제 제 친한 친구가 순해 보였는데 그 여자친구한테 차였다 그래가지고 그 친구를 위로하는 마음에 제가 그 여성분을 약간 험담을 하면서 아, 네, 중요하죠. 그래서 어떻게 안내 멘트를 네, 지금 미아 지금 길을 잃어버렸대요, 어린 친구가. 그래서 지금 이 친구의 부모님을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유, 스타답다, 스타. 자, 손 한번 들어볼까요? 자, 우리 친구의 부모님을 찾습니다. 네, 지금 어디서 맥주 드시고 계신가요? 네, 저기, 어우, 화면발 잘 받는다. 야, 메이크업도 안 해도 한 발 잘 받. 손 한번 흔들어 줄래요, 친구 앞에서? 야, 아유, 스타시겠다. 자, 저 여기 부모님 혹시라도 찾아오셨, 저 옆에 바로 오시네요. 어유, 나 눈도 좋아. 이런 거 다 봐. 네, 안녕하세요. 찾았. 네. 어머니 맞으시죠? 네, 네, 아유, 잘 이렇게 챙겨주세요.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원래 이런 축제 현장에서는 또 이런 경우도 있고 저런 경우도 있고 그런 겁니다. 자, 난 또, 나 노래 못했다고 막 뭐라 하는 줄 알았나. 진행할게요. 자, 솔직 이별. 그래도 좀 전에 우리 아기는 이별한 우리 부모님하고 같이 잘 조우를 했으니까 같이 즐길 준비 되셨나요? 안무 준비 되셨어요? 그럼 솔직 이별 신나게 달려보겠습니다.